파마도 자주 하게 되고, 그리고 파마해도 머리가 금방 이렇게 죽어버려. 특히 앞머리는. 그래서 엄마가 전에 사용하던 고데기가 있어서, 그래서 엄마가 한번 사용을 해봤다. 그 하다가 야 머리카락 다 태먹었다. 야, 이. 요새는 엄마 나 여기가 계속 죽어. 금방 금방 죽어. 그래서 아, 네가 어디 좀 좋은 좀 이거 뭐야 이거 뭐고 이거 고데기 이거 좀 뽕도 살리고 또 머리도 덜 상하고 또 머리카락도 잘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고데기 하나 있으면은 엄마한테 하나 사주라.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미용 고데기 부분 대한민국 우수 브랜드 대상 오파트라 쿨링펌 고데기.
오파트라 이 고데기, 이게 쭉 피는 고데기랑 머리를 곱슬하게 마는 고데기가 이렇게 합쳐져 있더라고요. 이제 보통 이렇게 한 가지 뭐 이렇게 우리가 마는 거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두 가지로, 어, 한 가지 고데기로 피는 것도 되고 또 이렇게 마는 것도 돼요. 이게 안 뜨거워요. 예, 뭐 안 뜨겁다 그래갖고 그냥 아주 뭐 완전 뭐, 뭐 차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예, 이렇게 만질 수 있는 온도. 우리가 일반 고데기를 이렇게 만졌다가는 완전히 뜨거워서 어떻게 굉장히 놀라는데, 이거는 지금 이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 있죠. 이렇게 올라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선풍기처럼 이렇게 바람이 지금 이 팔십 개 자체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만져도 안 뜨겁죠? 이게 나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깜빡깜빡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혹시나, 혹시나 이걸 모르고 켜놓고 외출을 간다거나 그렇게 했을 때, 어, 이게 어느 정도 열이 올라오면, 음, 스스로 이렇게 감지가 돼서 이게 꺼집니다. 아, 우리 여름 같은 경우에 특히 막 화장을 다 한 상태에서 이 고데기로 마, 마지막 마무리를 하려고 하다가 막 날씨가 더우니까 오히려 화장한 곳에 또 땀이 막 나고 이런데, 이 오파트라 고데기는 시원한 바람이 이렇게 나오니까 일단은 땀이 안 나요. 땀이 안 나서 예쁘게 화장한 그 상태에서 우리가 예쁘게 머리 말고 그대로 외출하시면 됩니다.
예쁘다. 예쁘다. 이쁘다. 아, 머리 이쁘다. 얼굴이 확 달라지네. 역시. 야, 이 미용실 가면 채하로 이, 삼만 원이다. 요즘 머리 고데기 하나 하는데. 채하가. 아, 이쁘다. 얼굴이 화장도, 화장도 예쁘게 했지만은, 그냥, 야, 머릿결 진짜 마음에 든다. 제가 볼륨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여기를 해서 꾹 이렇게 쭉 말아주세요. 쭉 볼륨을 이렇게 말아주면 이렇게, 예, 머리 전체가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여기 부분이 차이점. 예, 확실히 볼륨이 살아나죠? 예, 확실히 예쁘게 이렇게 살아납니다. 짜잔! 어때요? 이 모습? 이 볼륨 한번 봐봐요. 아, 너무 이쁘죠? 나 이거 내가 아무리 서툰 솜씨지만 너무 예뻐. 그래서 나는 처음에는 아, 이거 우리 며느리 줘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아니야. 내가 더 이뻐야 돼. <laughs> 네, 젊은 애들, 젊은 또 젊음이 있으니까 예쁘고, 이제는 내가 예뻐야 돼. 내가 예뻐야만이 남도 예뻐 보여. 그래서 내 쓸 거야. <laughs> 자, 오파트라 쿨링 펌 고데기 많이 많이 사용해 보세요. 아, 후회 없습니다. 짱!